음, 오케이, check.
가장 최근에 한국 갔을 때 먹어야겠다 생각하고 이제 저번에 갔는데
음. Rules of open, open, open. 음.
한 명도 없어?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방 터져가지고 다시 들어간 거야.
버벅거리고 있죠?
야이씨, 조용히 안 해? 어.
뭐가 뭔지 모르겠죠?
아, 여기, 여기다, 여기다. 아, 야, 진짜 조용히 안 해? 자,
거기는 댓글이 안 올라왔죠?
어? 그러니까 왜 그러냐?
어?
어? 왜, 왜 그러지? 아, 그게 계정 그거를 그렇게 해서 그런가?
아니죠?
그러면 <laughs> 빨리 빨리 안 봐? 빨리 빨리 봐, 빨리. <laughs> 이씨, 비양 비아냥거리지 말고 빨리 봐.
댓글이면 여기 있잖아. 밑에 실시간 채팅.
어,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걸 눌러야지.
어,
그래 여기 밑에 댓글이 뜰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근데 그럼 여기 화면상에는 안 나오네?
그래.
어,
이거를 네가 이렇게 들어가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고.
아, 그걸로. 아, 내가 검색해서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 똑똑인데? 아주 헛똑똑인 줄 알았더니 똑똑이야. 아, 아, 아. Blue sky, blue sky.
명당 자리가 다른 것만 나온다.
땡땡땡땡땡. 어, 그, good job. 자, 오케이.
네. 자, 십육에, 자, stay. 자, hit. 자, hit. 오케이, stay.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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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시성이네. 오케이. 음, 두두, 음, 음, 두두, 두두, 두두. 팔 바닥에 장바닥에. 자, 십칠에 십삼. 와, 십팔이야. 음, 자, 네, 세, 힛. 아, 시성. 아, 다행이다. 음, 두두두. 자, 출발. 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둠. 자, 십일. 오, 블랙잭.
자, dealer change. 너 딱 걸렸다.
자, 자. 어, 오케이. 음.
너 빡세게 전혀 저거. 야, 너 체인?
음.
조용히 해!
그죠.
오자마자 떠들고 있어.
오케이. 네, let's go. 자, 육 바닥, 구 바닥, 장바닥. 잠깐만. 자, 십오 회, 십구 회. 자, hit. 네.
박스.
Stay.
아리.
어, 어, stay.
시선.
어, 시성. 응, 오케이.
오케이. 자, 스타트는 계속 좋다, 지금.
응.
자, 영 대 오. 그렇지.
자, 오 바닥에 이 바닥. 자, 에이스가 나왔고요. 십오 회, 십이 회. 어허. 자, stay. 자, hit. 응. 어, 어. 아우, 이거 뭐야? 어, 어.
자,
어, 어, 시성. 응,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야. 계속 시송만 계속 나오네, 아주 그냥. 계속 시송만 나와요. 예. 자, 육 바닥. 자, 한 바닥. 자, 십일, 구, 오, 십오. 자, hit.
자, 여기서 플레이어.
음. 네, hit.
조금만 이제 실어볼게요.
음, 오케이. All stay.
거의 칠백
어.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못 사.
나간다. 자, 뱅크는
자, 사 바닥에 장바닥. 장바닥.
십 점에 돼버리면 돼.
자, 십일 회. 어, 이십 좋아. 아우, 씨. 아.
그렇지.
아. 자, 안 받을 수 없는 상황이죠. 그냥, 안, 아니, 안 받아도 죽는 거니까. 어, 어, 이거, 이거 블랙잭이다. 야, 씨, 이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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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그렇지.
자, 요런 식으로만 조금만 더 힘내갖고 double up 되면은 살아남아 묶어버릴 거예요.
자, 오케이, let's go. 자, 이 바닥, 오 바닥, 장바닥이요. 자, 팔. 자, 십. 어, 십팔이야. 아, 이런 십팔. 자, 오케이, 십사. 자,
응.
어, 아, 십오. 아이.
자, 플레이 다시 들어갈게요. 사이드 빼먹고. 출발!
자, 힛.
자, 오이.
응. 네.
사 점에 파바.
그렇지. 아. 자, 아직까지 뭐 큰 손실 없이 잘 가고 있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배팅 금액 올릴게. 자, 삼, 삼백. 자, 삼백으로 가보겠습니다. 삼백으로. 자, 삼백으로 할게요. 자, 출발. 네, 자, 해시태그를 달았는데도 조용하네요. 아, 아주 뭐, 아주 평화로워요. 어디 뭐 한적한 시골 마을 같아. 아주 그냥. 자, 십이. 어, 자, 한 번만 받자. 힛.
저열.
그렇지. 자, 스테이, 스테이. 자, 아이씨.
바스데이.
아, 씨부레.
플레이어. 맞춤 배팅.
어, 그 와중에 뭐, 좋아요는 또 세 개나 달렸어요.
어!
자, 이백씩 하자, 이백씩. 자, 이백씩. 응, 자, 출발.
자, 다들 어서오세요. 채팅이 왜 안 올라온다?
자, 장, 자, 장바닥, 칠 바닥. 자, 이십에.
자, 노싸다리.
자, 십오에. 자, 십사. 자, 스테이.
와씨.
자, 힛. 제발. 아우, 씨, 그럴 줄 알았어.
몇 번 잡냐, 너는.
아. 응. 자, 십사. 응.
야, 사오사오 두 번을 잡아버리네.
그렇지. 자, 오케이. 이십삼 나오면서, 응.
그래?
둔두두두두. 출발. 음, 음, 음. 자, 오 바닥, 구 바닥. 자, 십오에 십이. 음. 스테이. 음, 힛. 아이씨, 그래. 아, 어째 불안하더라. 아유, 십칠. 아유, 그것까지 불안하더라. 아유. 자, 반갑습니다. 대표님들. 어서 들어오세요. 반갑습니다.
형이요, 뭐예요?
오늘은 안 바빠요?
자, 출발.
어저께 마감 잘했어요. 자, 풋사! 포싸의 포싸 두 개 다 보였습니다. 까. 와, 진짜 맛이 갔네. 야, 나도 포싸에 포싸인데 얘도 구도야.
자, 음, 칠, 십일.
얘도 구도.
자, 힛.
야, 나 킹팀 들어오면 진짜 짜증날 것 같은데.
자, 힛. 그렇지.
와,
어, 좋았어. 자, 십일.
이게 말이 되냐?
아, 그렇지. 아유, 좋아, 좋아.
야, 포싸가 네 장이 깔렸는데 나는 킹텐 얘도 구도.
음, 오케이. Thank you. 아, thank you, thank you.
아,
자, 출발.
삐졌다고요? 형 왜 삐져?
자, 삼 바닥, 팔 바닥, 팔 바닥이요. 십삼에 십팔에. 오, 좋았어. 십오라. 자, 힛.
무슨 일이야?
자, 십오. 어, 한 번 더 힛.
나 이거 어저께 근데 기억이 안 난대요.
자, 그렇지. Stay. All stay.
걔 어저께 만취했나 봐.
자, 꿍! 아, 십칠. 아오.
어? 기억이 안 나. 그냥 기억나는 거는 재밌었다는 거밖에 기억이 안 나.
음, 출발.
쓰리쌈. 쓰리에 쓰리. 먹어야 된다.
자, 십삼에 육에 팔.
와, 볼 잘 나오네요.
자, 힛.
방금 전에 영, 요번에도 하나.
힛. 십사. 그렇지. 세.
양쪽이 나오고 양쪽이.
자, 힛. 음.
아, 진짜
십삼. 십칠.
싸운대요.
아, 씨. 아.
아, 잠깐만. 이거 이제 또
좀 안전하게 가려고 했더니, 씨. 다 가져가네. 아이, 옌병.
오연승하고 세 번 떴는데 오늘
저,
백경주절 돼지같이 했습니다.
자, 많이 털렸는데요. 음. 자, 출발. 자, 칠 바닥, 장바닥이요. 장바닥. 자, 십일, 십구, 이십. 아, 이십 뽑아버렸어. 자, 십일, 자, 십사, 음, 십칠.
이거는 이게
이
거래 너무
어쩔 수 없어, 없는 상황. 자, 받아야 되는 상황. 에이, 그렇지 뭐.
어느 은행이냐 또.
음. 자, 오백.
짝띠.
자, 육백씩 갈 테다. 자, 출발. 자, 육 바닥에 사 바닥에 장바닥. 자, 십에 십사에 십팔 뽑았어 또. 아, 나 지긋지긋하네 정말. 자, 힛. 아이고야. 자, 자, 힛. 보자. 십구. 자, 스테이. 그렇지. 아이고야. 자, 출발. 자, 사 바닥, 장바닥, 오 바닥. 자, 십사에 이십에. 자, 스몰. 자, 팔. 자, all stay. 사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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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성. 아, 야. 네, let's go. 십육, 십삼, 이십이야. 아, 지긋지긋하네, 정말. 자, 힛. 자, 십팔, 힛. 자, 삼! 그렇지. 오케이. 자, 힛.
이거 뭐 해시태그도 안 달았구만, 뭘 해시태그를 달아.
아, 나가리. 아, 아, 이거 안 다르냐? 아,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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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아까, 아까 앞에 거에 해시태그 달았지, 참. 아이씨, 이거 그거네. 잠깐만. 이거 뒤로 빠져.
자, 오 점에 굿. 그렇지.
어, 그치?
이기는 사이즈 가자. 실출할로.
자, 네.
이거 조금만 더 올릴 걸.
자, let's go.
했는데 까다가 왜 이런다.
Go, go, go. 자, 어, 십팔, 십팔 좋았어. 어, 뭐, 좀, 어, 어감은 좀 안 좋지만, 자, 십팔, 십팔, all stay. 자, 팔, 십일에, 십오에, 그렇지, 버스트. 오케이.
플레이 이어가볼게요. 플레이.
자, let's go. 자, 팔 바닥, 이 바닥. 자, 에이스가 나와 있고요. 자, 십팔에, 십칠, 아, 십칠에, 십이에, 어, 십삼. 음, 자, 스테이, 힛. 아이스.
예.
자, 하하, 참. 이십을 또 내버리네, 여기서 또.
오케이.
잡아오고요. 또 잘 나오네.
자, let's go.
바로 돌발.
자, 이 바닥이요. 장바닥, 장바닥. 자, 구, 이십, 십칠.
K가 우선 세 장.
자, 힛.
와, 폭파다.
힛.
K 네 장.
십일에, 어, 오케이. All stay.
응?
어, 아닌가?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칠, 팔. <laughs> 아, 아, 어. 계산 잘못, 계산 잘못했습니다. 예. 잠깐만. 어, 어, 육십. 어, 어, 한 번 더 가야지. 한 번 더 가야지, 뭐. 아, 오케이. 어, 어, 실성. 오케이. 둠두두두, 출발.
자, 우선은, 아, 저희, 어.
블랙잭.
음, 어, 나, 나 블랙잭. 음. 음.
자, 또이 하나 잡아냈고.
자, 힛. 자, 구, 십육에 십육. 자, 스테이. 음, 아우, 습.
몇 번만 있어.
네. 자, 다시.
다시 한번 칠, 팔.
자, 사 바닥, 구 바닥, 장바닥이요. 자, 십사에, 자, 십칠에. 와, 이십, 또 이십 뽑아버린다. 와, 나 미쳐버리겠다, 정말, 진짜. 어. 자, 아이고야. 이십이. 버스트. 자, 하나, 아. 자, 아헤이.
어, 또 빠지게 잡네.
자, 얌전하게 이백씩 가자, 이제. 아이씨.
야, 칠 맞았네.
자, 오 바닥, 칠 바닥, 팔 바닥이요. 자, 십오에, 십칠에. 와, 또 십칠이야. 자, 힛.
네. 채널 터져가지고 그래.
음, 오케이. 힛. 아우, 어, 실성.
아, 없어요.
음, 음, 출발. 자, 이십에 십삼. 아우야, 어. 힛. 음, 실성. 실성, 실성, 실성. 어, 어, let's go. 자, 팔 바닥, 장바닥에, 아, 에이스, 십팔, 십이, 자, 십오, 응, 스테이, 힛. 음, 아이스, 실성. 음, 아, 아, 맞죠. 아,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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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리, 오케이, 바리, 오케이, 바리, 오케이, 바리. 음, 출발. 자, 장바닥에 육 바닥, 장바닥. 오케이, 블랙잭. 자, 십이에, 자, 우리 십. 음, 자, 힛. 음, 스테이. 꿍! 아, 십칠. 그렇지.
빤스만 하라고요? 그래야 될 것 같기도 해요.
음, let's go. 자, 사 바닥, 구 바닥, 장바닥이요. 자, 십사에, 오케이. 자, 이십. 자, 십구. 자, 힛. 음, 힛. 칠. 에이. 어, 어, 시성. 자. Go, go, go. 자, 삼 바닥에 사 바닥에 삼 바닥, 팔, 자, 십일, 십삼. 자, 힛. 자, 십오. 어, 스테이. 자. 음, 오케이. 아, 아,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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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알아, 이십이. 안다고. 어? 잠깐만. 어, 어, 힛. 왜?
내가 스테이 했잖아.
그래. <laughs> 어, 어, 어. 나, 아니, all stay야, all stay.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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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어, 출발.
어이구, 떡비병님, 어서오세요.
자,
어, 나 지금 한방 세게
십오에 팔에 십오, 어, 스테이, 응, 힛, 응, 응, 자, 스테이, 응, 응, 응.
어디 가야 되냐, 근데 이거.
아씨. 자, 잠깐만. 어, let's go. 자, 십에 십오에, 음, 십삼, 음, 힛. 음, 십오. 아, 십오, 십오. 불안하긴 한데. 자, 어, 음, all stay. 음, 자, 꿍! 아, 십오. 어, 그렇지. 음, 음.
자, 고. 자, 장바닥이요. 이 바닥에, 자, 장바닥. 십칠에, 칠에, 와, 십구 뽑아버린다. 와. 자, 힛. 자, 아이구야. 자, 힛. 십오, 힛. 에이. 자, 자, 육 바닥, 사 바닥. 자, 삼 바닥. 자, 십육에 십사에.
아,
응, 스테이. 힛.
세게 갑니다.
아씨.
될것 같아요.
자, 보자. 아, 십팔. 아우.
준비 좀 해요.
응, 응. 응. 그러니까. 잠깐만. 아, 자, 출발.
자, 빠져나갔어요. 고개 들면 홈런입니다. 들어!
십팔에, 자, 십일에, 십이.
오케이.
에이, 힛.
쉬는 건 없죠.
음, 십칠. 자, 스테이.
아, 고개를 못 들었어요.
음, 아,
고개 형님 어서 와요. 고개가 아니에요.
아.
고개가 들었을 때 치야지. 깔끔하게.
자, 자, 구바닥, 구바닥. 자, 에이스가 나왔네요. 아. 하! 블랙잭 그냥, 그냥, 그냥 나오는겨. 자, 체인지.
이때 치는
음. 네. Thank you.
이거는 플레이어 각이다.
Let's go.
이거는 플레이어 각.
자, 오바닥, 오바닥. 아, 또 에이스 뽑아버리냐. 아. 아유, 씨. 아. 자, 출발.
박스다리.
자, 장바닥에 사 바닥. 자, 십사. 자, 십육에 십사라. 십. 자, 꿍. 자, all stay. 꿍! 그렇지.
어?
음. 자, let's go. 자, 육 바닥 장바닥. 어, 렛츠 게임. 자, 에이스. 오케이. 자, 십삼. 자, 우리도 일단 십삼. 자, 히트. 음, 자. 네, 히트. 자, 제발. 아우, 씨. 아, 승질나.
자, 우선은 깔끔하게 승리.
아, 오케이. 아.
지금 내 신경을 거슬르는 메시지가 하나 없어.
자, 자, 지켜봐 주신 대표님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자, 쇼 마무리하고요.
와야죠.
예, 이따가 또, 예, 바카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자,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힘든 날 될 것 같아요. 빨리빨리 도망가려고.
Thank you.
나도.